개봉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패키지, 퍼스트 패키지. 짠. 포장도 너무 이쁘게 되어 있네요. 고급스럽게. 스티커를 떼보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핑크. 이거는 부스터라고 미백 주름 개선. 얼굴 나와. 그리고 이거는 세럼. <laughs> 자, 하고 두 번째 개봉을 하겠습니다. 얘는 뭘까요? 짠. 여기 상자가 되게 고급져? 그지? 엄청 질감이 되게 좋다? 되게 고급스러운 상자. 엄청 마음에 드는 상자. 자, 이거는 두 번째는 되게 좋아 보여요. 이거는 크림입니다. 이것도 미백 액티브. 짠 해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바르면 되고, 자, 또 이거는 calming balance gel이라고, calming balance gel. 꽃 추출물을 이용해서 피부 강화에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젤, 이것도 한번 떼보겠습니다. 너무 포장을 얘네들이 꼼꼼히 했어요. Calming balance gel. 이것도 개봉. 일단 포장에서는 합격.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아쿠아 비비. 비비라고 하네요. 다음 비비도 한번 뜯어볼게요. 비비. 짠. 비비. 비비. 짠. 이렇게 하고, 이거는 아쿠아 선젤 선크림입니다. 얘는 선크림. 우리 엄마가 너무 좋아하겠네요. 화장품이 갑자기 많이 생겨서. 안 그래도 없는데.
이거는 선크림. 짠! 선크림. 그리고 뜯어도 뜯어도 끝이 없어요. 이거는 active cleaner powder라고 하네요. 오, 되게 좀 고급집니다. 파우더. 짠. 탄력 있는, 전부 다 탄력 있는 피부를 만들어주는 애들인데, 자, 두 번째는 오일 미스트. 저한테 꼭 필요한 필수 아이템. <laughs> 나 지금 뭐하고 있는 거고. <laughs> 너무 웃기다. 자, 이름이 발라또 오일 미스트. 짠. 마지막으로 개봉해 보겠습니다. 자, 오, 미스트. 뭔가 이거는 왠지 바르면 엄청 얼굴이 되게 촉촉해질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오늘 밤에 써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오늘 최종적으로 도착하는 화장품이, 자, 선크림부터 해가지고 기초 베이스인데, 자, 바르고 먼저 오일과 세럼, 비비는 클린, 그리고 선크림. 자, 엄마야, 다 열심히 화장품을 써보고 좋아진 피부의 후기를 올리겠습니다. 바이바이.